이 보는 사람은 좀 헷갈리겠어요.
최근에 검도를 두 편 나갔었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첫 편이 생각보다 이제 반응이 괜찮았기 때문에 이어서 오늘은 검도, 그 서준배 고수님의 검도 경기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네. 음, 오늘 경기를 봤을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검도 경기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그 고수들이 왜 저런 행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천십육 년도에 그 공림기라고 하는 전국 실업 검도 대회 육 단부 이상 개인전 결승전 경기입니다.
음,
상대 선수가 이강호 선수라고 서준배 고수보다 한 삼 년 정도 선배시고, 그리고 국가대표 경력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심지어 대한민국이 제십삼 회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거기, 예, 그렇습니다.
음, 미국을 꺾고.
거기에 주전 멤버였던, 네, 강호, 이름 그대로 강호 선수십니다.
어, 대단하신 분이네요. 음, 이, 이름도. <laughs> 네.
경기를 한번 보실까요?
아, 보, 보시죠.
네, 네, 보시죠.
네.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이는데 파란색 띠를 두르고 있는 분이 서준배 고수, 고수님이십니다.
아, 지금 흰색 띠가 있는 등에 있는 저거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예, 등에 있는 저분이 이강호 선수입니다.
음,
죽도를 들고 있지만 서로 눈빛을 보면서 어느 타이밍에 공격을 할까라는 걸 각을 좀 재고, 그리고 이제 툭툭 치면서 상대방의 힘을 조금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빼는, 아, 힘을 느끼는.
네,
아, 그럼 다음에 어떤 공격이 올지도 예측할 수 있는.
그렇죠.
저기 안에서는 두 사람이 엄청 그 신경전을 하고 예, 각을 잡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머리를 계속 노리고 있는데 이강호 선수가 지금 아까 리플레이, 예, 한 번 더 보시면 이렇게 피하고 있는 그런 서준배 고수의 모습입니다.
네. 야, 자, 좌우, 좌우로 움직이면서.
오 분 동안 경기를 진행하고요. 그리고 그 오 분 안에 이 점을 먼저 따면 승리를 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음,
머리, 손목, 허리, 그리고 찌름 모두 다 공격을 성공했을 때 일 점입니다.
허리, 찌름, 일 점씩.
예, 연장전은 시간 제한이 없고 한 번 점수를 먼저 내는 사람이 바로 승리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음, 음, 최대로 한 얼마 정도까지?
어, 서준배 고수님의 말에 의하면 한 1시간까지 연장전을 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요 경기도 본 경기 오 분 경기를 포함해서 총 한 이십삼 분 동안 이어진 그런 경기입니다.
아, 방금은 저 제 눈으로 봤을 때 머리를 맞았다고 봤는데 안 맞은 건가요?
음, 머리에 쓰는 걸 호면이라고 하는데 호면의 앞부분에 공격을 당했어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점수가 인정이 안 돼요.
그럼 어디에 맞아야 돼요? 정수리.
그렇죠. 정수리나 이 머리 부분, 그러니까 뭐 옆이나 여긴 상관없는데 요 앞부분을 맞았을 때는 점수 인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안면은 안 된다.
그렇죠. 여기 맞는 거를 코가 베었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음,
실제 검이라고 생각하고 경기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진짜 제대로 한 방 맞았을 때 일 점을 획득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이게 점수를 내려면 그 기검체 일체, 머리를 맞췄는데 말로는 뭐 손목 이러면 점수가 안 되고,
네. 아, 솔직한 스포츠네.
그렇죠. 중혁과 선혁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거기 가운데 부위로만 타격을 해야 점수를 얻을 수 있고, 그렇죠.
음, 거의 끝에.
그 이외의 부위로 공격했을 때는 뭐 점수를 얻을 수 없습니다.
아,
선혁의 끝부분으로는 목 찌르기 공격을 통해서 일 점을 또 획득할 수 있는데 사실 그 찌르기로는 점수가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네. 아, 왜 그렇죠?
이게 부위도 워낙 작고 강하게 찔러서 그 상대가 이렇게 아 완전 찔림 당했다 라는 그런 포지션이 나와야 점수를 획득하기 때문에 점수를 얻으려고 하는 분들보다 맞았을 때 조금 기분도 나쁘고 약간 그렇죠, 도발, 도발하고 흥분시키는 용도로는 실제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아, 네. 아, 상대를 이제 흥분시키는.
지금 계속 코딩 싸움 이어가고 있고요. 방금 찌르기 공격을 시도한 이고, 이강호 선수였습니다.
아, 저게 찌르기 공격이구나.
그렇죠. 근데 사실 점수 내기보다 지금 약간 도발성 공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서준배 고수 지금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데 어?
빈틈을 보고 쓴다.
방금 손목이 들어갔다라고 심판이 지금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서준배 고수 지금 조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아, 왜 그렇죠?
본인이 생각했을 땐 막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손목을 맞지 않고 막았다.
네. 그렇죠. 지금 일 차적으로 머리 공격을 막고 요때, 요때 저는 약간 조금 정타를 맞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이어서 예, 손목을 공격하는데 요렇게 막았거든요, 사실.
음, 이제 저희, 아, 음. 근데 이제 사람의 눈으로 보니까 약간 가려진 부분도 있을 거고, 이 심판이 이제 잘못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저기 보시면 깃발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아, 이대로 경기가 끝나는 건가 싶었습니다.
네. 어, 어차피 연장전 승부는 일 점만 나면 끝나니까.
네. 요 경기는 지금 실업팀 경기잖아요.
네.
실업팀 경기에는 또 브이에이아르이 존재하기 때문에 요 경기에도 실제로 이제 비디오 판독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아, 어,
개인전은 그러니까 팀별로 두 번,
네.
팀별로. 그러면은 선수별로 이렇게 다 쓸 수는 없고 팀 전체 출전 선수 중에서 진짜 이거는 항의를 해야 된다 하는 경우만.
그렇죠. 다 쓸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아마 저 VAR 신청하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본인이 정말 정확하게 막았다라고 생각을 해야만 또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걸 왜 두 번밖에 안 될까요?
지금도 보시면 오 분짜리 원래 경기가 이십 분 이 정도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VAR 신청을 한다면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국제대회랑 그 대한검도회의 경기에도 아직 적용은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일본이 아직까지 심판 배정이나 일본 연맹이 깍 쥐고 있어서 조금 힘든 점이 있습니다.
이제 다들 되는 추세니까 언젠가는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좀 더 한국 검도인들이 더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팀의 손짓을 이렇게 방금 했거든요.
아, 브이에이아르 요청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브이에이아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어, 아, 방금 심판이 하얀색 득점한 게 아니다.
어, 아, 아, 음,
네. 아, 두 선수 조금 지쳐 보입니다.
네.
확실히.
아, 근데 이십 분 넘게 저거를 하고 있으면 힘들 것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저 도복하고 호구도 다 착용해봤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어, 아닌가요? 다 점수 같은데. 어,
저도 경기를 처음 볼 땐 어 하는 부분이 엄청 많았어요.
네. 이 보는 사람은 좀 헷갈리겠어요.
보여지는 거. 그렇죠.
예, 뭐 슬로우 모션을 이제 이 중계진이 잘 해주면은 그래도 좀 판단이 좀 쉬울 것 같은데 애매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아, 방금 어 보시면 네, 요거 머리, 머리 부분 정확히
오, 이쪽, 이쪽에 맞았네요.
꽂혔고, 네, 맞았는데 한 분은 또 점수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셨죠.
그럼 두 사람이 돼야.
예, 근데 지금 두 분, 여기 화면엔 잡, 나오진 않지만 두 분이서 깃발을 들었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경기가 끝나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의 검도의 경기는 무술적인 측면을 많이 강조한 그런 경기라고 보여지고, 그렇습니다.
경기 뭐 태권도도 마찬가지잖아요. 계속 매년 매년 이제 그 보는 사람, 시청자들을 위해서 룰을 계속 개정을 하잖아요. 이제 검도의 재미를 좀 더 보는 사람이 더 느낄 수 있게끔.
다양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화가 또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명경기였습니다.